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네, 고맙습니다. 어, 명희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자, 레인보우 브릿지입니다. 팔로우 같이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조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 아이는, 자, 우선은, 음, 브라운이랑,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제가, 아, 공유 감사합니다. 아리아님. 자, 이 아이는 색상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소재는 지금 이제 여름부터, 네네. 어, 제이엠제이님 안녕하세요. 여름부터, 트리형님 안녕하세요. 여름부터 소재는 완전히 두껍지는 않습니다. 린넨이 소재가 면마 혼방으로 되어 있는 소재고요. 타이 느낌으로 같이 되어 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자, 굉장히 깔끔한 아이 중에 하나고요. 자, 이 아이는 지금 가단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브라운 컬러랑 두 가지가 있는데, 네, 수량이